영상 시작 전에 오른쪽 위에 CC 버튼 누르시면 자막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다가 도보 2분 거리에 있는 18평짜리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닷가가 가깝다 못해 그냥 길 건너면 있는 그런 아파트예요. 지금 여기 바닷가 보이시죠? 이 바닷가에서 길을 건너서 있는 바로 지금 보이시는 큰 아파트, 높은 아파트 바로 뒤에 있는 이 작은 아파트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길로 들어가면요. 이게 뭘까요? 이 창고 같은 걸까요? 수산물을 보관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장화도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앞에는 조금 높은 층에 아파트가 있고요. 본 경매 물건이 이 아파트인데요. 지금 왼쪽에 보면 어린이집도 있어요. 바로 어린이집이 보이고 교회가 있네요. 아파트로 올라가는 길이 약간 언덕이에요. 지금 보이시는 요 경남 아파트, 이게 경매로 나온 아파트이고요. 아파트로 들어가는 문 보이시죠? 네, 그리고 옆에도 아파트가 있는데 길 건너에 엄청 큰 마트가 하나 있네요. 정육, 과일, 야채, 베이커리 다 된대요. 네, 여기서 웬만한 생활권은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 지금 요 경매 물건 아파트에서 보이시나요? 올라오는 길은 약간 언덕이어서 좀 그랬는데 지금 여기 바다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본 경매 물건은 바다가 베란다에서 보이지는 않지만 바로 옆으로 나오자마자 이렇게 아파트 단지 내에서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그런 경매 물건입니다. 바다가 가깝다, 5분 거리다 이렇게는 소개해 봤어도 정말 길만 건너면 바로 바다인 이런 아파트 흔치 않은데요. 특히나 오지에 있는 그런 아파트가 아니라 지금 마트나 이런 생활권이 아주 잘 돼 있다라는 점 참 매력적이네요. 그리고 여기 노는 땅 있으면 밭농사도 조금 지었으면 좋겠는데 오래 살다 보면 이런데 땅 조금 나오면 빌려서 농사 짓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처 한번 구경 더 해보겠습니다. 자, 본 경매 물건은 이 가동이에요. 지금 가나다 세 동이 있는데요. 요 마지막 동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 지금 경비실 있네요. 아까 그쪽에 철문이 정문이라 생각했는데요. 거기가 후문이고 이쪽이 정문이에요. 지금 보시면 지상으로 이렇게 차를 댈 수 있는 공간들이 넉넉하게 있고요. 네, 아파트 전체적으로 보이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정육점 있네요. 정육식당 그리고 호프집 보이고 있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 네, 뭐 과일 가게라든지 카페라든지 이런 것들 바로 보입니다. 도보 5분 거리에 병원과 그리고 약국도 있어요. 웬만한 진료 과목은 다 있는 큰 병원이네요. 네, 그리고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앞뒤로 바닷가 쪽으로 가셔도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와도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본 경매 물건에서 바다로 가는데 거리는 224m, 도보 3분 거리에 있습니다. 바닷가 한번 보시죠. 너무 멋있죠? 지금 이렇게 다리도 지나가고 있고, 네, 건너편에 있는 섬도 보이고요. 배들이 들어와 있는 그런 멋진 부둣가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혹시 학교가 너무 먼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일단 학교는 1.5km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차로 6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도보로는 아이 걸음으로는 좀 멀 것 같아요. 1.4km니까 21분 정도 걸려요. 차로 데려다 주셔야 될 것 같고요. 가는 길이 많이 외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워낙 많은 아파트들이 모여 있는 곳이라 충분히 가기에는 괜찮으실 것 같고요. 여기 해양공원도 같이 있고 주민센터도 보이고 있습니다. 중학교부터는 보통 아이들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많이 다니는데요. 여기는 대중교통 이용해서 도보까지 모두 포함해서 16분 정도 걸리네요. 적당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차 타는 시간은 5분 정도밖에 안 돼요. 만약에 자동차로 간다면 5분 정도 걸리니까요. 충분히 데려다 주셔도 아침에는 통학이 가능한 그런 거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은행들도 보이고 근처에 걸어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생활권이어서요. 아파트 가격만 괜찮으면 너무 매력적인 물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 타경 2433 창원지방법원 통영 6계에서 진행이 되고요. 매각기일 2022년 10월 17일 월요일 오전 10시입니다. 소재지의 주소는 경남 통영시 미수동 450 경남아파트 1동 3층이고요. 물건 종류는 아파트입니다. 건물 면적은 14.19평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건 전용 면적이고요. 공급 면적은 17.99평이에요. 지금 보시면 방수 2개하고요. 욕실 하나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월 관리비 5만원 정도 나오네요. 대지는 10.32평으로 되어 있죠. 아파트도 꼭 대지권 있는지 확인하셔야 된다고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 있습니다. 건물과 토지 모두 나온 물건이고요. 1차 입찰기일은 최저 매각가격 6천만 원에 진행이 되었으나 유찰되었습니다. 2차는 2022년 8월 29일 최저 매각가격 4,200만 원이었으나 유찰되었고요. 3차는 10월 17일 최저 매각가격 2,940만 원에 진행이 됩니다. 과연 이 가격이 저렴한 것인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보시면 최근 호가가 올라와 있는 게 4,700만 원이에요. 지금 이건 중층으로 되어 있죠. 총 5층 중에 중층이라면 본 경매 물건과 아마 다르지 않을 겁니다. 여기는 단일 평수예요. 그래서 4,700만 원 정도가 현재 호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물이 딱 한 개밖에 나와 있지 않아요.
그러면 그동안의 실거래가는 어땠냐? 2022년 6월 달에 거래 한 건 있었고요. 4천만 원이었습니다. 4월에 한 건 있었네요. 4,600만 원, 2월에 5천만 원, 3,800만 원. 아마 이 3,800만 원은 전세를 껴서 그렇거나 혹은 여기 보시면 1층이잖아요. 1층이어서 가격이 조금 낮게 매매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면 2020년도부터 금액이 그렇게 크게 변화가 없이 4천에서 5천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쨌든 실거래가가 이 정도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지금 현재 나온 2,940만 원이라는 가격은 굉장히 저렴해 보이죠? 혹시 만약에 이곳을 전세를 염두에 두신다면 지금 우리가 혹시라도 3천만 원에 이 물건을 낙찰받는다면 전세가가 더 높을 수 있겠네요. 그러면 본인의 돈은 빠르게 수거되고 전세를 놓으면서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굳이 이 전세를 놓으면서까지 이 집을 가질 만한 필요가 있느냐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전세를 끼고 매매를 한다는 건 거기가 투자 가치가 매우 높아서 향후 가격이 많이 뛸 것으로 생각이 되는 그런 집을 보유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얘가 가격이 많이 뛸 것 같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시세 차익을 노리고, 즉 4천만 원에 매매를 하고 3천만 원에 낙찰을 받는다. 나는 그래서 1천만 원을 수거하겠다. 자, 이 경우에는요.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볼게요. 3천만 원에 낙찰을 받고 4천만 원에 빠르게 매도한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부동산 중개수수료 그리고 취득세 이런 거 전부 다 빼서 계산을 해보면 마지막에 총 납부해야 될 세액이 한 400만 원 초반대가 됩니다. 3천만 원 제외하고 400만 원 제외하고 혹시라도 명도비가 들지도 모르니 그 명도비 17평이면 보통 맥시멈 170만 원 잡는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400만 원 벌고자 내가 이 경매를 진행한다 라는 생각으로 작게 잡고 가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타로 빨리 매도하실 생각이라면 그렇게 큰 금액의 차익을 남기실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400만 원이 어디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입찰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혹은 본 경매 물건을 그냥 바닷가에 낚시하기 위한 별장으로 이용하실 수도 있잖아요. 현금이 없다, 3천만 원을 전부 다 신용대출 받는다라고 하시면 최근에 대출 이자를 생각하시면 월 내는 돈은 10만 원 초반에서 중반대가 되게 됩니다. 보유세가 걱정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보유세는요, 29,520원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보유세에 대한 부담을 그렇게 크게 가지실 필요도 없고요. 취득세도 얼마 안 됩니다. 50만 원 정도. 물론 주택을 갖고 있는 수에 따라 다르겠지만 51만 원 정도 하니까요. 이것을 다시 매도할 때도 중개수수료가 25만 원 정도밖에 안 합니다.
따라서 부대적인 금액들이 얼마 하지 않기 때문에 보유하시면서 콘도로 이용하시고 나중에 시세 차익을 노리시고 매도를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매 물건 제대로 한번 보겠습니다. 총 5층의 물건이고요. 그리고 이 물건은 그래도 도어락이 되어 있네요. 도어락이 있는 것도 몇십만 원 그래도 세이브한 거죠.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전기 계량기 보일 것 같아요. 수도까지 혹시 있다면 직접 가셔서 수도가 돌아가는지 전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는지 확인이 충분히 가능한 영역인 것 같네요. 경남아파트 1동, 1동이라고 되어 있지만 가동이고요. 3층 304호입니다. 임차인은 따로 없고요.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계단식 아파트예요. 그리고 동향입니다. 거실이 동향으로 나 있고요. 도시가스 개별 난방입니다. 공시지가가 최고 3,450만 원이네요. 그러면 지금 3천만 원대에 낙찰받게 되면 거의 공시가격으로 낙찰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선호하는 층이 3층으로 나와 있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매매가 침체되면서 이렇게 경매에도 좋은 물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잘 보시다가 본인에게 맞는 물건에 적절하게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화면 양 옆에 뜨는 동영상 클릭하시면 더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아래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